그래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또 문제 제기를 하세요.
그만하시죠. 제 얘기 듣고 나가세요. 자리에 앉아서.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네, 성남중원의 이수진 국회의원입니다. 윤석열 내란 정권이 만든 의료 대란, 그리고 경제 파탄으로 국민께서 너무나 고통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상기후로 인한 물폭탄, 수해로 인해서 국민들께서 시름이 더 깊어졌습니다. 하루빨리 능력 있는 보건복지부 수장을 임명해서 산적한 과제를 해결해 나가라는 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많은 보건의료단체, 환자단체, 노동시민단체가 정은경 후보자의 지명을 환영하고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아니면 말고식 의혹 제기로 배우자와 친척, 증권사 대표, 개별 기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또 어떤 증인은 오류가 있는 증인들을 무차별하게 증인 요구를 했습니다.
간사님, 간사님, 간사님 말씀을 좀 듣고 가셔야죠.
지난 전체 회의를 파행으로 만들더니 이제 증인 협상 과정에서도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제시한 증인 두 명 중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듣고 가주세요.
간사님, 말씀 좀 듣고 가세요. 일단 자리에 좀 앉으셔서 말씀 좀 듣고 가시죠.
잠깐 시간 멈춰주세요. 네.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말, 김미애 간사님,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질병청장이 마스크 주식으로
자, 그만해 주시고요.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지금 타 의원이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하시죠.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그만하시죠.
말씀을 다 듣고 또 문제 제기를 하세요.
제 얘기 듣, 제 얘기 듣고 나가세요.
보시고 그럼 말씀하세요.
일단 말씀 좀 듣고 하십시오.
국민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국민의힘은 최선의 역할을 해주세요. 자리에 앉아서 상대방 의원의 발언을 들어주시고 그다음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의견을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김미애 간사가 의사진행 발언한 걸 다 들었어요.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간사님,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봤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허다하게 봤어요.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달리 해야죠. 지금까지 달리 했습니다. 무시해도 너무나 무시하잖아요.
지금 상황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모습. 그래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란 정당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
지금 무슨 합니까?
무섭지 않으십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나가는 게 말이 됩니까?
시간을 좀 가시게.
자료가
자, 자료 제출도 제출 기한이 매우 촉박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느 후보자보다도 성실하게 자료를 제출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방금 김미애 간사가 얘기하는 키움증권 주식 관련해서 이게 후보자 개인의 주식입니까? 배우자의 주식 거래 아닙니까? 배우자의 동의를 받고 동의받은 직후에 제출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대로 된 내용도 없이 의혹만 가지고 언론 플레이한 게 누굽니까? 인사청문을 하겠다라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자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후보자가 지명되자 바로 국민의힘 서울시의원 비례대표가 고소고발부터 했습니다. 그야말로 인사청문회를 흙탕물로 만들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 저는 후보자 검증을 넘는 가족의 사생활까지 드러낼 수 있는 무리한 자료를 요구해놓고 무조건 내놓으라고 윽박지르고 마치 후보자가 성실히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